자, 3학년 2학기 교과 속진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1단원이 곱셈입니다. 곱셈. 세 자릿수와 한 자릿수의 곱셈, 그 다음에 두 자릿수, 두 자릿수죠. 몇십 곱하기 몇십, 그 다음에 두 자릿수 곱하기 몇십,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이렇게 해서 곱셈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조금 더 편안하게 곱셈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살펴보죠. 일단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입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는 요 한 자릿수와 먼저 한 1자리를 곱하고 그 다음에 10자리를 곱하고 그 다음에 100자리를 곱하고 요렇게 해서 그 곱셈의 결과를 각각 더해주는 방식으로 문제를 계산하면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 제일 마지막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2, 4, 8, 그 다음에 10자리를 곱하면 2는 4인데 10자리니까 40이 되죠. 그 다음에 100자리를 곱하면 2, 1은 2인데 100자리가 되기 때문에 200이 돼서 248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거는 너무 쉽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요거는 231을 몇 개? 3개가 있는 수 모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이 3개가 있으니까 3이고요. 10이 30이 3개가 있으니까 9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00이 3개가 있으니까 600이 되는 거죠. 따라서 693 이렇게 되고 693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1자리는 2, 4, 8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0자리는 2, 1은 2니까 20이 되죠. 28 이렇게 되고, 100자리는 2, 4, 8, 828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건 너무 쉬워서 300이 3개 있으니까 900이 되고요. 그 다음에 20이 3개 있으니까 60이 되고요. 1, 2, 3, 3개 있으니까 3이 돼서 963이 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4번에 1번은 134가 2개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68 이렇게 되겠고, 221이 4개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884 이렇게 되고요. 3, 3은 9, 3, 3은 9, 3, 3은 9 이렇게 되고요. 얘는 2, 3은 6, 2는 4, 2, 4, 8. 그래서 곱하기를 1자리, 10자리, 100자리 요 순서대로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4, 2, 8, 4, 2, 8, 4, 2, 8 이렇게 되고요. 얘는 2, 3은 6, 2, 4, 8, 2, 1은 2. 1자리부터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에 자리가 요만큼 있는데 한 번 오고 갔을 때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인 거죠. 그래서 모두 868명에 여기 단위 항상 명 써줘야 됩니다. 단위 쓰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받아 올림이 있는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4, 3, 12니까 여기 12를 쓰고요. 그 다음에 4, 4, 16인데 10짜리니까 0을 하나 써놓고 4, 4, 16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100짜리는 4, 2, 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0짜리, 100짜리, 1짜리를 각각 더해주면 된다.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300이 두 개 있으면 600이죠. 그 다음에 60이 두 개 있으면 120입니다. 그 다음에 7이 두 개 있으면 14죠. 요걸 더하면 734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2, 3은 6이죠. 3, 2, 6이 되겠고요. 요거는 80이 두 개 있는 거니까 8, 26, 160이 되겠고요. 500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이 아이는 1000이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답은 1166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세로셈을 하자면. 자, 요걸 할 때 어떻게? 가로셈을 하자면 1자리부터 똑같이 합니다. 6, 8, 48이니까 8하고 4가 올라가는 거죠. 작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8, 에헤헤. 자, 그 다음에는 8, 또 자꾸 움직이네요. 선생님 말을 안 듣고. <laughs> 자, 8, 7, 56이죠. 56하고 4를 더하면 어떻게 되죠? 60이 되죠. 그러면 0하고 6을 조그맣게 또 올려줍니다. 8, 1은 8. 그러면 14. 그래서 1408 이렇게 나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7, 5, 35 하고 5하고 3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7, 5, 35. 그러면 8하고 3을 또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7, 6, 42. 42하고 3을 더하니까 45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죠. 세로셈을 할 때는 각각 써주는 게 좋습니다. 7, 4, 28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냐, 10짜리는 0을 하나 붙여놓고 4, 9, 36 이렇게 한다는 거죠. 100짜리는 0을 두 개 붙여놓고 4, 1은 4 이렇게 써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8, 8, 7 이렇게 해주는 것이 실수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외워가지고 하면, 외워서 여기 가로셈 하듯이 이렇게 하는데도 할 때마다 받아올림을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머릿속에서 외워서 하면 자꾸 실수하는 거예요. 실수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연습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혹시나 뭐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이거 뭐지? 격자 곱셈. 그러면 격자 곱셈을 활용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보면 679인데 곱하기 5잖아요. 그러면 5, 9, 45. 9하고 5가 만났으니까 여기는 45. 그 다음에 7, 5, 35. 그 다음에 5, 6, 30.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1자리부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더하는 거예요. 5, 이렇게 더하면 9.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3. 이렇게 더하면 3. 그래서 3395 이렇게 읽는다는 거죠. 이게 격자 곱셈이에요. 물론 이제 4학년 과정까지 하면서 격자 곱셈이 여러 번 나오겠지만 여러분들 요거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9, 5, 45, 4 올라가고요. 35니까 9하고 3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30이니까 33.
이렇게 할 때도 이렇게 받아 올림 있는 것은 써줘가면서 덧셈을 해주는 게 좋고요. 혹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3번과 같은 방식으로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격자 곱셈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해되죠? <clears throat> 자, 하루에 이렇게 했습니다. 7 곱하기 7을 해줘야 되네요. 그러면 7, 8, 56. 5 올라가죠. 그 다음에 7, 2, 14. 14를 더하면 9가 되겠죠. 19가 되겠죠. 1 올라갑니다. 7, 3, 21. 그러면 여기가 22. 이렇게 돼서 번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 몇 번 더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번 더 했네요. 따라서 9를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6, 9, 54, 5가 올라가고요. 4, 9, 36. 그러면 36하고 5를 더하면 41이죠. 1하고 또 4가 올라갑니다. 9, 1은 9, 1, 3. 따라서 1314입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살펴보죠. 몇십 곱하기 몇십이네요. 이거는 1자리에 0이 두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산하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먼저 30을 먼저 분리를 했네요. 3 곱하기 10이죠. 그 다음에 20을 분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10이 되겠죠. 3 곱하기 10. 그 다음에 곱하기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10 곱하기 10을 하면 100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2, 3은 6, 곱하기 100 이렇게 해서 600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걸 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탁구공 개수를 알 수 있는 식 40개가 20상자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20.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2, 4, 8을 하고 난 다음에 0이 하나, 두 개 있으니까 0을 두 개를 붙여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나왔으니까 그냥 800 이렇게 써주면 되지만 요 1번과 같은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써줘야 됩니까? 800개라고 써줘야지만 정확한 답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40, 60이니까 4 곱하기 10, 6 곱하기 10, 그 다음에 4, 6, 24, 그 다음에 10 곱하기 10은 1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4하고 0이 두 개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그러니까 그 몇십 곱하기 몇십일 때는 0의 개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 곱하기 400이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2, 4, 8인데 0이 여기 하나와 여기가 두 개가 있으니까 0 세 개를 이렇게 써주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의 개수만큼 뒤쪽에 0을 써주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요거는 3 곱하기 6이니까 뭡니까? 3, 6, 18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18 써주고 0 2개 이렇게 써주면 문제가 해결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5하고 7이 35니까 35에 0 2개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4, 4, 16에 0 2개. 그 다음에 4, 6, 24에 0 2개. 그 다음에 4, 8, 32에 0 2개. 그 다음에 4, 7, 28에 0 2개. 그 다음에 6, 7, 42에 0 2개. 7, 8, 56에 0 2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6, 7, 42에 0 2개가 되겠고요. 여기는 9, 5, 45에 0 2개가 되니까 4500이 더 크죠. 얘는 3, 9, 27에 0 2개가 되겠고요. 4, 6, 24에 0 2개입니다. 따라서 27이 더 크죠. 2700이 더 크죠. 자, 이거는 앞에 나왔던 겁니다. 30 곱하기 70은 3 곱하기 10 곱하기 7 곱하기 10이므로 어떻게 3 곱하기 7을 한 다음에 곱하기 100이 되는 거죠. 따라서 3, 7, 21에다가 0을 두 개 붙여주면 된다. 요거는 방법을 요렇게 써놓고 설명을 하려면 설명을 해도 됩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30은 3 곱하기 10, 70은 7 곱하기 10으로 바꿔준다. 그 다음에 곱셈은 순서를 바꿔도 되므로 7 곱하기 3을 먼저 하고 10 곱하기 10을 하면 100이 된다. 따라서 3 곱하기 7을 한 결과값에 0 두 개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로 설명할 수도 있고요. 식으로 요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수학은 식으로 설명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식으로 하면서 말을 약간 붙여주는 정도로 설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